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방공망 시설과 공군 기지들을 완전히 패퇴 마크아웃 시켰다고 러시아군이 이십사일 밝혔다. 러시아 국방부는 러시아군의 공습으로 우크라이나군의 방공수단이 진압됐으며 우크라이나 군기지의 기본 시설들도 기능을 잃었다고 말했다. 국방부는 한편 러시아군 전투기 한 대가 우크라이나 상공에서 격추됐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다. 우크라이나군은 앞서 러시아 전투기 다섯 대를 격추시켰다고 주장했었다. 한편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이날 몇몇 나토 회원국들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 상황을 평가하고 침공이 가져올 영향을 평가하기 위한 나토 대사회의를 소집했다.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우리의 반복되는 경고와 지칠 줄 모르는 외교 노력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침공을 선택했다며 러시아를 비난했다. 그는 이어 나토는 회원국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조치들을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스톨텐베르그는 러시아의 침공은 국제법에 대한 심각한 위반이자 유럽 대서양 안보의 중대한 위협이라며 러시아의 군사 행동을 즉각 중지하라고 촉구했다.